블레셋에 7개월 동안 머물렀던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제 유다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에게로 돌아왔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처음 했던 행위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 새 수레를 쪼개서 번제 그 타는 나무로 사용하고 두 암소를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에서 유대 땅에 온 것에 대해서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번제의 제물, 또 아마도 다른 제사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특히나 이제 벧세메스에 바로 아론의 지파의 레위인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그들이 생각하기를 사실은 이 언약궤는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짓고 그 성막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이 시내산에서 주신 언약과 약속의 말씀, 특별히 이 성막과 성막 안에 있어서 가장 가장 거룩한 지성소를 다루는 데 있어서 얼마나 조심스럽게 그리고 거룩한 것인지를 모세를 통해서 알게 하셨고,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만이 대속죄일에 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그 안에 들어갈 때는 향이 피어져 있어서 그 향 연기와 그리고 천막이 물론 태양빛이 비추지만 거의 투과되지 못하는 그런 어두운 지성소 안에 빛이라고는 바깥에서 비치는 그 메시라, 그 성막 안에 있었던 불빛, 등잔, 불빛으로만 지성소를 볼 수 있었고, 1년에 한 번의 대제사장만이, 그것도 거룩하지 못하면 그 세마포 밑에 그 종이 달려 있어서 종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허리에다가 줄을 묶고 있어서 죽은 줄 알고 바깥에서 줄로 끌어내는 그만큼 엄중하게 거룩한 장소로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궤가 벧세메스 이 마을로 도시 안으로 들어올 때 사람들이 그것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고 거기서로 만족하지 않았고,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항상 금지된 것에 대해서 더욱 하고 싶은 인간의 그런 심정이 존재하는데, 더 나아가서 우리가 판단해보건대 특히 제사를 했던 레위지파의 사람들이 혹시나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법궤가 존재하는가, 혹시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것을 어떻게 없애버리진 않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의문이 생겼을 것입니다. 어떤 의도이던 간에 그들의 마음속에 생각한 것은 뭐냐면 그 언약궤 안에 그 돌판들은 무사히 있는가, 아니면 그 안에 어떤 모양으로 있는가에 대한 궁금증, 이런 것들이 생각이 들었고, 그들이 어떤 순간적으로 자기들의 그런 인간적인 생각이 뜯어보자, 아마도 그것이 봉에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못으로, 나못으로 봉에 있든 막 그 뚜껑이 그냥 열려 있지는 않았을 것이고 분명히 고정시켜 놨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정되어 있는 핀들을 다 뽑아버리고 아마도 그 안의 것을 사람들이 보지 않았는가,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동기는 사실 순수한 동기라기보다는 그들의 호기심 속에서 그 언약궤를 뜯어내고 그 안을 사람들이 들여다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이었고, 그들이 물론 번역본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서 5만 70명 이런 번역본도 있지만은 정황상 상황으로 볼 때 70명 정도가 그 법궤 안을 들여다본 사람들이 죽은 것으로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 70명이나 되는 벧세메스 사람들이 죽음을 당한 것에 대해서 그 마을은 완전히 뒤집어졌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은 거에 대해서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공포심을, <clears throat> 두려움을 갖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들이 가졌던 마음은 그 언약궤를 이 마을에 두지 말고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된다는 마음을 갖게 된 것이죠. 사실 하나님의 궤를 정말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잘 관리를 하고 섬겼다면, 그것을 잘 돌봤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그 벧세메스 사람들을 축복해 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인간적인 호기심이 발동해서 감히 그 언약궤 뚜껑을 열고 뜯어 제키고 그 안을 사람들이 지켜다 본 것이죠. 결국 그들이 가졌던 마음은 블레셋 사람들이 가졌던 동일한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 언약궤를 통해서 자기의 다곤 신당이 신이 무너지고 또 독종이 전염병이 발생해서 두려움을 갖게 돼서 그것을 자기의 땅에서 다시 원래 땅으로 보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속에는 언약궤에 대한 공포심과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이 벧세메스 사람들도 동일한 블레셋 사람들과 동일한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리고서는 결국은 그들이 그 근처에 있었던, 조금 더 유대 땅에 가까이 있었던 바로 지도상으로 보면 벧세메스에서 기랏 여아림, 그 벧세메스에 있었던 족장들이 이제 기랏 여아림에게로 사람들을 보내서 거기에 이 사실을 알립니다. 법궤가, 언약궤가 블레셋으로부터 이곳까지 왔으니까 너희 마을에서 이것을 가져가라, 옮겨가라, 이런 말을 전달하게 됩니다. 기랏 여아림 사람들은 그 사정을 알지 못하고 너무 기뻐하고 감사해 했죠. 그래서 기랏 여아림 사람들이 결국은 와서 그 법궤를 자기의 그 도시로 이동하게 됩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오히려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하나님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두려움 가운데 그들이 고백하는 거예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로 올라가시게 할까? 그래서 결국은 전령들을 기랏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서 이 기랏 여아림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자기의 산으로 옮기게 됩니다. 저도 이제 기랏 여아림의 도시에 대해서 성경에서 찾아봤지만, 기랏 여아림도 역시 유다 지파에 속한 땅이었지만 그곳은 레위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도시는 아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랏 여아림 사람들은 레위 지파 사람들이 아니라 일반 평민들이 살고 있었던 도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여호와의 궤를 옮겨다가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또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엘리아살은 바로 이 레위 지파라든가 제사장의 지파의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궤를 정말 거룩하게 그것을 구별하고 그다음에 그 궤를 지켰습니다. 지켰다는 건 뭐예요? 사사의 사람들이 이 궤를 만지거나 그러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 궤로서 그것을 지키게 했고, 또한 그것을 지키는 사람을 특별히 아비나답의 아들이었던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그 사람에게 동의를 구했겠죠. 너가 이 하나님의 거룩한 궤를 지키는 사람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것을 요청했고, 그는 기쁨으로 그것을 받아들여서 바로 그 하나님의 궤를 지키도록 거룩하게 구별해서 지키는 역할들을 책임있게 감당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벧세메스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기의 집으로 모시지 않고 하나님 그냥 바위 바깥에 있는 바위에다 올려놓고 그대로 놓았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러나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아비나답의 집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아마도 아비나답은 그 지역의 족장이나 굉장히 지위가 높았던 사람으로서 가장 좋았던 높은 산에 거주하는 그 집, 많은 그 지역을 볼 수 있는 그런 높은 지역에 위치한 아비나답의 집에다가, 집 안에다가 구별해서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주하도록 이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지킬 수 있는 사람을 세워놓고 그것을 안치시켰다는 것입니다. 비록 레위 지파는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렇게 거룩하게 구별해서 그것을 지키고 그것을 관리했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행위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벧세메스의 사람들은 레위 지파가 있었고 그것을 충분히 집 안으로 안치하고 지킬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들은 악한 인간적인 마음으로 그 안을 들여다봄으로 저주를 받았지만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오히려 구별해서 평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켰다는 것은 굉장히 대비가 되는 그런 행위라고 볼 수가 있고, 결국 기럇 여아림의 머무르면서 성경에 이어지는 이제 7장 2절에 보면 거기서 20년 동안 머물러 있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 20년 동안의 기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기럇 여아림의 언약궤를 이렇게 놓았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으로 신앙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었다는 반증이면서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기간이 20년이었고 이제 다시 이제 언약궤에 대한 이야기가 멈춰지고 잠깐 사울왕이 언급하고 나서 그 다음이 언급되는 내용이 바로 40년이 지난 다음에 다윗이 왕으로서 통치할 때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움직일 때 다시 그것이 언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40년 동안 기럇 여아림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기간 동안 그 땅에 머물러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죄라는 것은, 인간의 습성이라는 것은 자기가 어느 순간에 자기 스스로 합리화시키고 더 큰 하나님의 율법과 지켜야 될 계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해버리고 인간적인 호기심 속에서 그것을 합리화시켜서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잘못된 행동을 할 때 거기에서 죄악을 발생하게 된다는 것을 이 벧세메스 사람들, 특별히 아마도 거기에 레위 지파의 사람이 그것을 주도적으로 했으리라고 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영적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바로 알고 그 뜻대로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오늘날에도 역시 어리석은 벧세메스 같은 주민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인지에 대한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고 그것을 철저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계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가 합리화시키고 이것이 맞을 것이다 생각하면서 우리 스스로가 마음대로 행동하는 잘못을 저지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 뜻대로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리석습니다. 인간은 어리석기 때문에 사탄의 유혹과 시험 가운데 쉽게 빠져들고 죄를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올바로 분별해 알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그 뜻대로 깨닫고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